강의로 무료 공유. 유신TV 함께해요. 성공의 길로 안내해요. 유신TV 믿어봐요. 현직 최고 직급자의 노하우. 수백만 명이 넘는 네트워커 성공의 비밀을 찾아서 유신TV 그 안에서 최고의 해답을 찾아가. 유신TV 함께해요. 성공의 길로 안내해요. 유신TV 믿어봐요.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 노하우. 네트워크마케팅 성공의 바이블 유신TV와 함께 걸어요. 오늘도 내일도 배워나가는 길 최고 직급자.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요일 아침 조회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신TV에는 카톡방이 한 20개 정도 있어요. 근데 한 카톡방에서 어떤 분께서 유신국장님 스폰서와 파트너 관련돼서 자료가 있으신가요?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딱 이제 자료를 그래서 뒤져봤어요. 기존에 만들어 놓은 자료가 좀 이렇게 드리기가 모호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스폰서와 파트너 관련돼서 지금 지식을 총동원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해보니까 한 10강 정도 찍어야 되는 분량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성공의 핵심 관계죠. 그래서 이 두 아주 미묘하고도 협력해야 되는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정의해보는 시간을 아침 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에요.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가 무너지면 팀도 무너진다는 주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죠. 쉽지 않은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제품이 아니라 사람을 유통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유통하는 사업 되게 어려운 사업이에요. 왜냐면은 제품만 유통하잖아요. 그럼 제품만 좋고 마케팅만 잘하면 되는 사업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니에요. 철저하게 사람을 유통해야 됩니다. 근데 사람을 유통하는 데 있어서 사람을 키우기도 해야 되고 사람을 에너지도 주기도 해야 되고 되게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진짜 쉬운 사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당을 저희는 다단계 보상이라는 수당을 가지고 하는데 신뢰가 먼저인 사업이기도 해요. 그 이유가 뭐나요? 똑같아요. 다 인간을 중심으로 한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업은요, 조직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조직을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업은 인간을 바탕으로 한, 사람을 바탕으로 한 관계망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른 사업이에요. 많은 많은 보험하시는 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들어오셔서 실패하시는 케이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이유가 이 사업은 사람을 관계망으로 해서 유통을 하는 사업인데 우리는 많은 분들이 그걸 착각하시는 거예요. 이걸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야. 저도 몰랐어요. 저도 사업 들어와가지고 몇 년 동안 헤맸었던 게 이게 사람을 유통하고 사람을 관계망으로 만드는 사업이고 신뢰가 먼저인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사업이라는 걸 그때 알게 된 겁니다. 잘 보시면요, 관계형 조직과 수치형 조직이라고 좀 써놨는데, 관계형 조직이라는 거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특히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수치형 조직 같은 경우는 성과를 바탕으로 한 영업 조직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잘 보시면요, 관계형 조직 같은 경우는 조직을 유지해 나가는 게 꽤 높아요. 시기가요. 그런데요, 이게 막 수당만 가지고 진행하는 영업 조직이 이 유지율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관계형 조직은 에너지가 굉장히 따뜻해요. 왜냐, 서로 이제 관계를 바탕으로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과만을 바탕으로 한 조직은 굉장히 차갑죠. 커뮤니케이션도 차갑기 때문에 업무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고, 관계형 중심은 감정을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업 조직들이 오래가는 조직들이 많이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도요, 영업 조직들, 그러니까 막 회사가 성장할 때는 잘 모르다가 회사가 성장이 딱 멈추는 순간 다 무너지잖아요. 그게 이유가 바로 수치형 조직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관계가 무너지는 거는요, 순간적입니다. 정말 순간적이에요. 그냥 한 방에 무너지는 케이스가 많은데, 지금 이 무너지는 이유가 이 6가지 때문에 무너집니다. 여러분들의 조직은 어떤지 한번 지금부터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계없는 말투, 관심 없는 말투, 이걸 무관심이라고 하죠. 뭐 많은 분들이 뭐 파트너가 스폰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스폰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이런 조직 굉장히 많습니다. 스폰서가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특히 바이너리 같은 경우는 대실적과 소실적이 있거든요. 대실적 조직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큰 회사의 조직들이 더욱더 이렇게 알아서의 문화가 많은 걸 알게 되었어요. 관심 없는 말투, 무관심은요, 해체 시작을 알립니다.
기계적인 미팅만 하시는 조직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매뉴얼 아시죠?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매뉴얼들이 있어요. 미팅은 이렇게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야, 우리는 미팅합시다 하면서 이 매뉴얼만 반복하시는 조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조직들 금방 나가 떨어집니다. 무조건 성과만 압박하시는 조직들이 있어요. 아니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것들도 알려주지도 않고 그냥 성과만 압박하는 겁니다. 이런 조직 얼마 오래 못 가요. 네 번째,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혼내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가 무슨 주종 관계인 줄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혼내기 시작합니다. 잔소리합니다. 하대합니다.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하시면서요, 말을 놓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내가 나이가 어린데 내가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요, 말 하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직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 혼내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파트너들은요, 여러분들의 하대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존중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래서 혼내는 사람, 잔소리 많고 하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조직들 있잖아요. 조직 해체가 금방 눈앞에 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나만 바라봐용 있어요. 그러니까 스폰서들이 되게 많잖아요. 바이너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바이너리 하니까 바이너리 같은 경우는 스폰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스폰서 험담하고 우산 씌우고 나만 바라보라고 하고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조직 오래 못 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분들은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실력이 아니라 뭘 하냐면은 보통 실력이 없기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즉 뭐냐면요, 계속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거짓을 얘기하고 거짓말합니다. 왜? 스폰서의 험담을 하잖아요. 근데 스폰서의 험담을요, 말을 만들어서 하는 케이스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이유가 보통 이렇게 하시는 스폰서들은 꽤 괜찮은 스폰서일 가능성이 높아요. 즉 나보다 실력이 뛰어난 스폰서야. 그러니까 파트너들이 이 사람만 바라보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죠. 그러면 이 스폰서를 까 내려가야 돼요. 근데 까 내려가려면은 보통 거짓말을 해서 가야 되거든요. 보통 이런 스폰서들은 굉장히 괜찮은 스폰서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거짓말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처음엔요 사람들이 그걸 믿어요. 그러다가 이 거짓말이 누적되면요, 그게 결과적으로는 본인한테 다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런 조직들이 해체가 금방 되는 이유가 대부분 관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왜? 신뢰가 깨지는 겁니다. 왜 우리 스폰서는 맨날 거짓말했지? 스폰서가 거짓말을 했네. 대박이야. 이런 식으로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조직이 깨집니다. 여러분들 사업 키우고 싶으시죠? 여러분들 사업을 엄청 키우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하시는 분들 혹시 옆에 있으신가요? 스폰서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 말고도요, 회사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저는 결론을 하나 얻게 되었어요. 사업자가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기 시작한다. 제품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를 하기 시작한다. 제가 그분들 중에서 지금 우리 회사에 남아있는 분이 있나 한번 딱 보면요, 없습니다. 그분들은 의도가 있으신 겁니다. 이분들한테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다른 회사로 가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100% 자명합니다. 여러분들 부정적인 이야기, 특히 회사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부정적 의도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 멀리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요, 보통 관계도 망가뜨리는데 되게 집중합니다. 다섯 번째 케이스를 이분들께서 하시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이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무관심과 이 독재는 해체의 시작입니다. 의도가 있으신 분들이 보통 이런 관계들을 만드신다라는 거 제가 경험으로 너무 많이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반대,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바로 신뢰의 다리를 만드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 사업은요, 아까 관계망 사업이라고 했죠? 인간적인 관계를 바탕으로 합니다. 맞죠? 여러분들 파트너 더욱더 인간적으로 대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파트너는 여러분들의 하대 대상이 아니고 주종관계도 아니고요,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십입니다. 인간적인 대우를 더 잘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전화도 잘해주시고 카톡도 바로바로 응대해주시고 여러분들 절대로 하대하시거나 이런 것들 하시면 안 돼요. 이 모든 것들이 조직을 망가뜨리는 가장 첫 번째입니다. 1대1 대화 시간을 확보해 주십시오. 특히 여러분들 메인 리더랑은 1대1 대화 시간 무조건 확보해 주셔야 됩니다. 작은 성취가 있었다면 계속 축하해 주십시오. 제가 카톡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누군가 성취했다 그러면 카톡에 막 올라오잖아요. 이 카톡에 최고예요, 정말 멋지십니다, 이런 것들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정서 중심의 미팅이 필요합니다. 물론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성과 중심도 중요하지만 정서 중심으로 미팅을 운영해 주세요. 따뜻하게 하시는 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지 않아요. 다섯 번째, 부정적인 이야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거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선 부정적 이 얘기는 무조건 금물이다. 칭찬은요, 감정을 타고 움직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고 사업을 진행해 주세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사람이 먼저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제품도 수당도 시스템도 결국 사람을 근간으로 움직입니다. 사람이 먼저고 사람이 모든 것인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동안 우리 파트너들, 스폰서들에게 정말 멋지게 대해주세요. 인간적으로 대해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우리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식 첫 번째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의 강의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적의 확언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은요, 스폰서와 파트너 첫 번째 시간, 관계가 무너지면 팀이 무너진다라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나눠보았습니다. 내일도 파트너와 스폰서십 관계에 대해서 얘기.